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최근 중공 군부에서 비정상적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자 군사신문 해방군보는 궈보숑, 쉬차이허우, 팡펑훼이, 장양의 사 대 군 호랑이를 연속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독을 완전히 제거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군사위 부주석 장요사는 두 달째 행방이 묘연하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최근 중공 스파이 풍선 사건으로 미중 외교 위기가 불거진 사실을 시진핑이 전혀 모르고 있었다며 모두 중공군 배치라고 폭로했습니다. 한편 중공 군사위원회는 군 장성들의 사교계를 엄격히 관리하고 태자당 상장 류야저우가 조사를 받아 사형집행유예의 중형을 선고받은 사건 내막이 홍콩 언론에 의해 폭로됐는데, 이는 많은 장성들이 비밀리에 처리됐으며 중공군이 새로운 숙청 폭풍을 겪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중공군 군부의 압류가 거센 것은 중공이 이미 위태로운 상황에 휘청거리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중국 문제 전문가이며 시정평론가 리엔밍은 중공 태자당 홍 이대는 군부 내 세력이 막강하다. 중공 내부의 숙청이 계속되면서 정치 경제적 이익의 판도가 재편되고 중공 고위층이 분열되면서 적지 않은 태자당 홍 이대와 이들이 장악한 중공군 세력이 시진핑과 대립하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리엔밍은 현재 대만해협 정세 위기가 고조되고 있고 미중 관계가 악화됨에 따라 군사적 대결 위험도 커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중공군 내부에서는 대만 무력 침공, 미중 군사 대결 등 민감한 사안을 놓고 상반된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는 말을 신봉하는 중공은 안팎으로 곤란을 겪는 상황에서 군부의 불안이 시진핑의 마음속 큰 우환인 것은 틀림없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